방정식 요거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로그 a와 로그 b를 더해주면 알파 베타죠. 팔이 나오고요. 로그 a 곱하기 로그 b는 a분의 c 십이 나오고요. 자, 요거를 밑이 다 지금 상용 로그니까 밑이 십이니까 얘를 이렇게 바꿔야 돼요. 로그 a분의 로그 b, 밑을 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로그 b 더하 로그 b분의 로그 a. 그럼 얘를 통분해주면 어, 로그 a 곱하기 로그 b. 그러면 로그 b의 제곱 플러스 로그 a의 제곱이 되겠죠. 아, 여기 제곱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하는 거죠. 분자는 로그 a 더하기 로그 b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로그 a 곱하기 로그 b가 되겠고, 어, 얘는 로그 a 곱하기 로그 b. 그럼 분모는 뭐예요? 요건 뭐가 됩니까? 십이죠. 요건 팔이죠. 팔, 팔에 육십사. 여기 십이었죠? 그럼 빼기 이십. 그러면 십분의 사십사가 됩니까? 십분의 사십사. 이로 약분하니까 오분의 이십이가 나오겠습니다.